코로나십구 역전을 위한 한국교회 사순절 회복 기도운동 돌이키면 승리하리라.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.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아멘. 극동방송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국가 위기 상황에 따라 부활절까지 사십육 일간 한국교회 사순절 회복 기도운동을 진행합니다. 인류의 죄 문제를 십자가로 지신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 그 결렬된 틈에서 중보하길 원합니다. 오늘은 그 열여덟 번째 날로 미국에서 보내온 여섯 살 여진서 어린이의 기도입니다.
하나님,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힘들어해요. 친구들이 학교도 못 가고 밖에 나갈 때 마스크도 써야 되고 교회에서도 같이 못 모여요. 하나님 도와주세요. 그래서 친구들 학교 잘 가고 그리고 마스크 안 쓰고 편하게 놀이터 뭐 그런 거 하고 같이 모여서 교회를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하나님. 함께 있어주세요. 그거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멈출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지금부터 찬송 나갈 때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돌아갑시다. 각자 계신 곳에서 손을 들고 기도합시다.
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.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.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의 있네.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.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
이천이십 년 극동방송 사역 표어 승리하리라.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. 한국교회여 일어나라. 돌이키면 승리하리라.